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케입니다. 오늘 오프닝은 없습니다. 빙봉! 1997년에 개봉해 레전설이 된 영화 타이타닉. 영화 후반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에서 빠져나온 두 주인공이 차디찬 바다에 띄워진 문짝에 의존한 채 표류하면서 결국 잭이 아니 잭만 가라앉는 비극적인 엔딩을 맞이했는데요. 많은 팬들은 잭이 살아남을 방법이 있지 않았냐 라며 그동안 수도 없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에게 물어와서 타이타닉 25주년을 맞아 아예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통해 과학적인 검증을 마쳤죠. 카메론 감독은 잭과 로즈 역의 스턴트맨을 준비하고 실내 수영장을 사용해 이 씬을 완벽 재현했는데요. 이 테스트 결과 잭이 물에 빠져있는 상태에서 20분 이상을 살 수 없었다는 것이 증명되었다고 밝혔습니다만, 두 사람이 뗏목처럼 둥둥 떠있던 문짝에 몸을 얹어 균형을 잡았다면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네, 최종 판결이 떴습니다. 잭은 살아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나 많은 가변적인 요소들이 있었죠. 가령 타이타닉호가 가라앉은 날 밤, 승객들의 공포심은 어떤 실험 환경에서도 재현할 수 없는 것처럼요. 어쨌거나 이런 논쟁이 없도록 뗏목을 더 작게 해뒀어야 했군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이 일에 케이트 윈슬렛은 이렇게 말했죠.
I'm 47 years old now. You know, this is over half my life I've been living with could Jack have fitted on the door or not? Because if we could find that out and then try and get me and Leo on it, I mean, we're both probably a little bit fatter.
넘어가시죠. 드웨인 존슨의 어머니가 자동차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아이고, 빨간색 캐딜락이 많이 상했는데요. 다행히도 드웨인의 어머니는 무사하다고 합니다. 드웨인은 어머니를 자비의 천사가 지켜주셨다 라면서 자기 어머니가 폐암과 불행한 결혼생활, 음주운전 차량과의 정면 충돌 등을 극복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 다음에 쓴 말이 좀 의미심장했는데요. 부모님을 안아드리라는 거였죠. 내게는 부모가 단 한 명뿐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당신에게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신다면 꼭, 확실히 꼭 안아주세요. 새벽 3시에 언제든 불길한 전화가 올지도 모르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바로 우리 엄마 안아주러 갑니다. 얼마 전 그래미 시상식장에 나타난 테일러 스위프트의 매너에 팬들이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번 보시죠. 테일러가 시상식장에 들어오고 카메라맨들의 열기가 올라가면서 혼돈의 카오스. 그러자 테일러는 네, 테일러는 최우수 악곡 후보로 All Too Well이 올라가는 등 총 4개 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되었습니다. 아미 해머가 스캔들 이후에 처음으로 침묵을 깼습니다. 이번 에어메일과의 인터뷰에서 아미는 자신의 의혹을 정면으로 부정했는데요. 지난 사건들은 주간기묘케 여러 과월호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특집 영상도 있었고요. 이번 인터뷰 내용인 즉슨 나에게 당했다는 그 의혹은 에피의 아이디어로 만들어낸 사건이었을 뿐이다. 여기서 에피는 피해를 고발한 상대고요. 2016년 10월 에피가 페북으로 메시지를 보내오면서 우리 관계가 시작되었다. 그녀는 내가 어느 스타벅스에서 그녀를 만날지, 내가 어떻게 그녀의 집으로 따라가야 할지, 그녀의 집 현관문의 도어락이 열린 채 내가 들어가는 이른바 합의와 비합의의 차이까지 모든 세부 사항을 계획해놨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피가 주장하는 그 일은 한 번밖에 일어나지 않았고 그런 일을 하라고 요청한 건 오히려 에피였으며 에피가 당시 아미의 아내인 엘리자베스 챔버스에게 알리겠다고 협박을 하자 본인이 스스로 밝혔다고 아미는 주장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시경이 이 건을 아직도 수사 중이라고 하니까요. 언젠가 결론이 나겠죠. 아까 테일러 스위프트 소식도 있었지만 그래미에서 주목받은 의외의 인물이 바로 벤 애플렉이었습니다. 어때요? 어색하죠? 그래서 이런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No, Mom, it wasn't the actual devil. No, they were just dressed as the devil, Mom. They're not, yeah, no, I have to go. Yeah, you did warn me about Hollywood.
많은 팬들은 난 누구 여긴 어디의 느낌이다. 벤 애플렉은 자기 부인 외에는 아무도 모르는 결혼식에 따라간 남자 같다. 벤 애플렉이 아무리 부자여도 자신의 연인이 자긴 절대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가는 걸 막을 순 없었나 보군 등등의 의견을 냈네요. 이날 제니퍼 로페즈는 최우수 팝 보컬 앨범상을 시상하기 위해 단상에 올랐고 최종적으로 해리 스타일스가 수상을 했네요. 해리는 앨범 Harry's House로 최우수 앨범상까지 받았죠. 사건은 더 있었습니다. 상을 탄 해리의 발언이 구설수에 올랐는데요. 한번 보시죠. 연간 최우수 앨범상은
Harry Styles!
그리고 단상에 올라온 해리가 콜라보한 사람들에게 감사를 전하다가
This doesn't happen to people like me very often, and this is so, so nice. Thank you very, very much.
이렇게 말하는데요. 미국 허핑턴 포스트지에 따르면 이 발언이 일부 시청자들의 반감을 샀다고 합니다. 그래미를 백인 아티스트가 받는 건 흔한 일인 반면 흑인 라틴 아시아계에게는 아직도 진입장벽이 높은데 해리는 가장 수상하기 쉬운 카테고리에 있으면서 저 같은 사람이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이 건에 대해 전 내셔널 퍼블릭 라디오의 저널리스트 샘 샌더스는 트위터로 해리의 이 말은 지금까지 시상식에서 나온 발언 중에 가장 백인의 특권의식을 잘 보여준 한마디다 라며 부정적인 의견을 남겼고, 퀴어 미학을 이용해 앨범을 판 백인 남성이 이런 일은 나 같은 인간에겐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다니, 백인 남성들은 지금까지 여러 차례 연간 최우수 음반상을 탔었단다. 이번 그래미에선 푸에르토리코 출신 인기 래퍼 배드버니의 앨범이 연간 최우수 앨범에 노미네이트 됐고, 비욘세는 그래미 사상 최다 수상 기록을 경신했고 1999년 이후 첫 흑인 여성 수상자가 되었을지도 모르는데 정작 상을 받은 해리가 이런 말을 하다니 도대체 어떤 정체성으로 이런 말을 한 거냐 라는 등의 코멘트도 있었다고 합니다. 디즈니의 1분기 결산 설명회를 통해 디즈니의 스트리밍 서비스인 디즈니 플러스가 최근 240만 명의 가입자가 이탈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대기업과 연예인 걱정은 금물이죠. 2020년 후반부터 서비스가 시작된 이후 처음으로 가입자가 감소했으나 테마파크 수익이 급증하면서 분기 수익은 월가의 예측을 크게 웃돌았다고 합니다. 디즈니는 2024년도부터 흑자화될 전망을 내놓았고요. 그러나 7,000명의 직원을 일시해고했습니다. 7,000명 정도는 전세계 디즈니 직원의 약 3%에 해당한다죠. 앞으로 디즈니는 디즈니 엔터테인먼트, ESPN, 디즈니 파크스 익스피리언스 앤 프로덕츠 이렇게 3개의 유닛으로 재편성할 예정이며 CEO 밥 아이거의 인원 삭감과 비용 절감에 대한 발표가 있자마자 주가는 8%나 상승했습니다.
에밀리 파리에 가다로 유명해진 배우 릴리 콜린스가 얼마 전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 전남친으로부터 극심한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자신은 이렇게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남친의 의견에 집중했고 남친은 할 말과 못할 말을 정해서 하도록 요구했고 옷도 입을 것과 입으면 안 되는 걸 결정하는 등 삶 전체를 지배했고 정신적으로 끝없는 괴로움을 줬으며 어떤 때는 심한 욕설과 함께 매 부라고 부르기도 했다죠. 이런 일이 계속되자 자신의 성격에도 큰 영향을 받았다는 릴리는 점차 자신을 더욱 낮추고 작은 존재로 만드는 버릇이 생겼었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정신적인 치료를 받으며 큰 도움을 받았고 악마 남친으로부터 해방된 후 2021년엔 영화 감독 찰리 맥도웰과 결혼해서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는 해피엔딩! 키아누 리브스가 얼마 전 영국의 한 작은 마을 티링에 있는 펍에 갑자기 방문해서요. 가게 주인과 손님들에게 큰 즐거움을 줬다는 소식입니다. 키아누는 이날 친구 2명과 펍 더 로빈후드 티링의 lunchtime 시간에 찾아왔다는데요. Big 사이즈의 피쉬앤칩스 2인분과 파이 2개를 주문했다고 합니다. 이 깜짝 방문 때 사진을 찍어 요렇게 페북에 올렸는데요. 이 펍의 종업원이 밝히길 키아누는 주방에 들어와서 요리사들과 악수를 나누고 요리를 극찬해주는 한편 음식을 가져다 주기만 하면 매번 꼬박꼬박 감사를 표현해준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와, 진짜 이 형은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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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담만 나오네요. 아까도 드웨인 존슨 어머니의 교통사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만 이번엔 아놀드 슈워제네거의 교통사고입니다. 2월 5일이었는데요. 이날 아놀드가 자신의 밴을 몰고 도로를 주행하다 집 입구로 들어가던 중 지나가던 자전거를 탄 여성과 충돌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외상 정도를 체크하기 위해 병원으로 향했고 생명에 지장은 없었으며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는 중이라는데요. 사고 목격자에 따르면 자전거가 너무나 갑작스럽게 그 안으로 파고들어 아놀드가 반응할 여유는 전혀 없었다라고 밝혔으며 자전거가 갑자기 차도로 들어가 좌회전을 시도했다는 다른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경찰은 아놀드 측의 과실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부서진 자전거는 직접 아놀드가 샵으로 가져가서 완벽한 상태로 복원을 했다죠. 그러고 보니까요, 아놀드 옹 작년에도 4대나 우당탕탕했던 교통사고를 경험했었습니다. 얼마 전 틱톡에서 화제가 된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이 영상을 올린 홍콩에 거주 중이라는 한 남성은 매년 춘절이 되면 인터넷을 통해 항상 하는 일이 있습니다. 구글맵에서 돌아가신 할머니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과거의 구글맵을 살펴보면 교차로를 건너려는 할머니의 모습이 찍혀 있고 이걸 보면 마치 할머니가 살아있는 것 같은 감각에 빠진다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꾸준히 여러 틱토커들을 통해 공유되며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고 치매에 걸렸던 나의 늙은 아버지도 구글 스트리트 뷰엔 아직 있다. 작년에 돌아가신 내 어머니도 구글에 찍혀 있었어. 라는 등 많은 이들도 감동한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지난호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새로운 여친으로 알려지고 있는 모델 에덴 폴라니, 무려 29살의 나이차인데요. 이 보도에 자기 나이 절반 이하의 여성과 사귀는 건 기분이 나쁘다라는 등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가운데 배우 미샤 바튼의 과거 인터뷰가 주목을 받았죠. 2005년 하퍼스 앤 퀸과의 인터뷰였는데요. 디카프리오를 말리부에서 목격했다. 당신의 홍보 담당자인 크레이그 슈나이더라는 남자와 함께 있었는데 나한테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자러 가라 라고 하더라. 네, 당시 미샤의 나이도 19살이었다는데요. 확실히 무명의 모델이나 배우가 레오와 함께 있는 모습이 한 번이라도 목격이 되면 인지도가 급상승하긴 하죠. 이번에 레오와 함께 있었던 모델 에덴은 대형 모델 에이전시 IT 모델스에 소속되어 있었다곤 하나 레오와 엮이자마자 팔로워가 수만 명 수직 상승하고 미디어에 노출되는 빈도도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보도는 사귀네 마네 라고 나왔지만 얼마 전까지도 레오는 다른 여성과 요트 크루즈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주간에 공개된 슬램덩크 정대만 특집 영상, 아이폰과 구글맵으로 행방불명된 가족을 찾아버리는 신박한 영화 서치2 영상도 보시는 걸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
And you never saw it coming, baby. I knew you knew what I thought. Did you leave or not? You said that you meant to, but you forgot.